먼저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크리에이터 쿠폰까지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레전드오브이미르 남짱튜브 오픈 채팅 검색하셔서 참여하신다면 다양한 소식 받아보실 수 있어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든 업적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성장에 있는 엠버 소비, 그 다음에 스킬 강화 진행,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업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스킬에 들어가셔서 포텐셜 스킬에 가시면요, 기존에 찍은 포텐셜 스킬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초기화 보이시죠? 초기화를 누르시게 되면 단 일만 은화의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방법은요, 초기화를 통해서 다시 스킬을 찍어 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일만 은화로 이렇게 초기화를 진행시킨 다음에 다시 이렇게 스킬을 찍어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소비한 엠버까지 다시 모두 초기화가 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치만 은화는 어느 정도 소비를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만 은화로 이렇게 기존에 보유했던 재화들, 성장의 기운, 그 다음에 엠버까지 모두 돌려주는 모습이죠. 은화가 조금 넉넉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엠버 소비도 하시면서 업적 달성을 하신다면 효율적으로 업적 달성까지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이십 단계, 이렇게 이십 단계부터 이런 컬렉션에 등록할 수 있는 증표를 획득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해당 업적을 안 하신 분들은 컬렉션까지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이렇게 스킬 초기화를 통해서 업적을 달성할 수 있는 히든 업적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